오은영 스테이.
아, 이 주제로 또 바로 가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이순실 씨 얘기인데요.
예.
좀 읽어드릴까요?
네. 시어머니 왈. 지하고 자빠졌네. 라고 하셨는데 자꾸 욕을 하게 되네요.
이거 세요, 세 지금.
근데 북한에서 살 때는 사실 시어머니하고 한국 북한 시어머니하고 한국 시어머니 지금 대비해 보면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북한 시어머니가 얼마나 나를 일을 시키는지 내가 너무 너무 닭기가 꼭 뛰어가는 거 이런 들은 도대체 몇 시에 우나 보리가 3시면 울더만요.
아유.
이게 내가 깨나면 시계가 와도 땡땡땡 3시를 알려요.
3시 전에 일어나서.
그때부터 이제 일어나서 불을 떼서 물을 데워서 식구들 몽땅 세수물 해야지. 그다음에 너무 추우니까 바깥에다 신발 벗어놓으면 동화짝이랑 땡땡 얼어요. 막.
네.
그러면 싹 다 걷어다가 다 아궁해 놓고 녹여야지.
아이고.
뭐 밥 해야지. 그래도 욕 처먹는데, 그래도 욕을 뗐다는데, 야, 나 이제는 다시는 이제 남자 이제 시집을 안 간다. 이제 탈북해 오면서도 그 맹세를 다져서 시집 안 간다고.
네네.
진짜 그랬겠다. 근데 이 사람 만나가지고 내가 이제 가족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시누이들도 있고 시형도 있고 다 있는데 그 식구들은 너무 좋은 거예요, 나한테.
예.
그러니까 우리 시누이들은 남들은 시누이라고 하면 말도 못하게 하는데 우리 시누이들은 또 너무 좋아, 그거. 너무 너무 좋아 지금까지. 근데 아 우리 시엄마가 갑자기 달라지는 거예요.
왜?
왜 그러냐면 처음에 이 집에 가니까 이 집도 못 살아요.
예.
예, 못 살아요.
아, 요즘 남편 집 못 산다고?
나는 가니까 농촌인데 아주 TV도 조그마고.
얼마나 농촌이길래.
그다음에 선풍기도 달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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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있고 밥솥도 피 하는 거 아주 옛날 거가 있고 그래서 내가 가자마자 싹 다 전자제품 다 갈아줬어요.
오.
그래놓고 그때는 엄마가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우리 집 막내딸이야 막내딸이야 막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엄마가 지랄하네 지랄하네 이 소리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지랄하네 소리를 왜 하지? 근데 지랄한다는 소리는 북한에서 아주 큰 욕이야. 한다는 새끼는 아무거나 예쁜 거예요 그거는. 근데 오히려 시루이 있는 데서 지랄 안 하면 난 반갑게 어 그래 엄마 막 이러는데 형님들 앞에서 왜 그러냐면 형님이 맏 형님이 나하고 나이가 같아요.
네.
근데 가운데 형님이 나이가 작고.
어허.
그래. 근데 그렇잖아도 시집에 가서 명절날에 부엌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 큰 형님이 딱 기를 가지고 들어오지 말라고 그러고 혼자 한다고 그러고 못 다치게 하고 주방 제품을 며느리 서 있어 같이 하면 얼마나 좋아요.
예. 네네.
근데 그래서 그것도 조금 거슬리는 데다가 엄마가 그 형님이랑 듣는 데서 지랄하네 지랄하네 이러니까 아 듣기 싫은 거야. 근데 조금 더 발전하더니 라고 자빠졌 내가 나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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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발전하는 거야 욕도.
맞아.
평상시 욕인데.
그래서 내 신랑 보고 그랬어요. 야, 당신 내 엄마를 왜 나보고 지랄하네 자빠졌네 막 그러니? 그랬더니 야, 그것도 당신이 제일 편해서 그러지 않아.
그러신 것 같아.
편해도 그러면 안 되지. 그리고 내가 엄마한테 운전하면서 막 오는데 엄마가 뭐라고 뭐라고 말하, 내가 뭐라고 말하고 하는데 라고 자빠졌네. 그래서 차를 딱 세우고 엄마 다시 말해봐. 내가 이제 식구도 없는데 이제 혼자 좀 말 좀 해보자. 엄마 이제 뭐라 그랬어? 왜 이래요. 웃음으로 넘기지 말라.
웃음을 갑자기 어머님이 갑자기 너무 놀라셨어요.
무서워. 10계명인데 10계명.
지금 엄마 이제 뭐라 그랬어요? 그래서 말해봐 했더니 그런데 그랬지. 내가 지금 해서 병 환자요? 엄마 난 그 말 제일 듣기 싫어. 엄마는 편해서 나한테 말하지만 난 듣기 싫어. 이렇게 말했더니 알았어 알았어 안 그래 안 그래. 그러더니 돌아서서 또 그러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라고 자빠진 내가 욕이 아니더라고.
욕 아니에요.
애정 표현이신 것 같아.
전라도 사람들이 그게 사투리 방언이야.
전라도예요, 맞아.
애정
그걸 알기 전까지는 너무 싫은 거예요. 근데 내가 그렇게 싫다 싫다는데 지금도 그래.
아니 근데 저 진짜 억울한 게 있는데요.
입에 붙으신 거지.
네.
언니가 이만갑에서 저한테 계속 지랄하네 지랄하네 이러는 거예요.
배워서.
아니 저한테 왜 나한테 지랄한다 그러지? 되게 서운했었거든요.
맞아, 내가
지도 당했으면 왜 나한테 그래?
우리 시어머니하고 처음에 친구가 우리 시어머니밖에 없었어요.
네.
엄마하고 계속 말하다 보니까 전라도 사투리 배우면서 거시기 거시기 하다가 아라가 거기서 제일 막내였거든.
그렇지.
이러고 막 애교 부리고 지랄하고 있네. 내가 막 이랬었어요. 마음을 이제 알겠어요.
저는 너무도 이해하는 게 저희 할머니가 전주 분이세요. 그러니까 저 할머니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저거 하시니까 맞벌이 하시니까 할머니 손에서 제가 많이 맞아.
네. 네.
할머니가 뻑하면 나오는 게 X라고 자빠졌네. 라고 앉았네. 병하고 있네.
그게
하고 있네.
병, 저거 썩을 놈.
그러니까 손주한테도 할 만큼 그 애정 표현이.
애정 표현이.
예. 근데 지금도 우리 어머니는 나만 보면 너무 편하대, 너무 편하대. 그래서 날 보고도 그러셨어요. 지금 치매기가 약간 오셨는데, 순실아, 내가 치매 오면 내가 널 돌봐줄게. 내가 치매 오면 나 좀 돌봐다오. 이렇게 그러면서 전화하면 연순동무, 안권사님, 안공주님 막 그러면서 놀고 있거든요. 근데 또 어떤 때는 야 권사님 그러면 짜라리 또 이래요. 너 진짜 짜라리 또 막 이래요 나도. 그게 이제는 아 이게 욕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막 이제 짜라는 소리를 막 주고받아 이제는.
아, 다행이네 진짜.
네.
처음에는
문화 차이다 이건 진짜.
맞아.
처음에는 상처 받으셨고.
그러니까 비슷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사람이 처음에 저희 집에 인사 왔을 때도 어머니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이 시간부터 우리 집의 막내딸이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스스럼 없이 대해주시고 저는 지금도 집사람한테 고마운 게 사실 그거거든요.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한 5년 정도 됐는데 치매로 한 7년을 고생을 하셨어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와중에도 아버님이 순실이한테 전화해라, 언제 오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네, 아버지랑 어머니가 집사람을 대하는 그런 것들이 진짜 친딸처럼 대해줬고
그 정도로 정이 들었구나.
그러셨네.
집사람도 어머니나 아버지가 전화 와서 너 언제 오냐 하면 아버지 어머니 내가 지금 내려갈게요. 그러고 바로 또 내려가서 모시고 또 바람도 쐬어드리고 오고 구경도 갔다 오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사람한테 어머니가 그러는 게 너는 우리 딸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서.
야, 근데 너희 누나들한테는 안 그러더라. 야, 딸 안에서 한마디 안 나한테만 딱 그래요.
딸보다 당신이 더 가까운가 보다.
어머.
맞아.
아니 근데 저는 이 얘기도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나는 새언니가 아닌 개였다.
그렇지.
물론 이 아이 개가 아니고 어이 개도 아니고 야이 개.
네.
개.
아니, 너 얘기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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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개 말이야, 개.
너 말고 개.
이거 어떤 분의 얘기예요?
그래, 그렇게 하는 말 같이 들릴 수 있지.
조수아 씨.
진짜 충격적이었던 게 나름은 그래도 이렇게 조금 저도 엘리트고 좀 그래도 좀 배운 사람인데 말끝마다 아버지 첫 이렇게 그때 데리고 갔을 때 걔 안네, 걔 안네, 끼 왔다는 줄 알고 걔안은 걔안네 하는데 그거를 지금 잘 들으면 걔안은 걔안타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네.
괜찮다.
걔 왔다 걔 왔다니까 내가 끼도 아니고 왜 자꾸 나를
이것도 문화충격이네 이거.
문화적인 거야.
근데 어느 날 시댁에 앉았는데 이 신우가 계속 개를 자꾸 뭐 전화할 때도 오빠야 오빠야 걔는 뭐 하노? 이렇게 전화하면 들리잖아요. 그다음에 또 어디 가도 뭐 얘기하다가 오빠야 걔는 참 이상타. 뭐 너무 뭐 술 마시게 하는데 먹어라 먹어라 못 먹게 하잖아요. 그럼 제 눈치 보잖아요.
네네.
제 눈치 슬슬 보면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중심을 안 잡아요. 그러면 나한테 이렇게 눈치를 해요. 이렇게 눈 위크 위크 하면서 뭐 한 잔 먹고 싶어서 안 됩니다.
중심 잡으셔야까지.
먹었다가 진짜 모가지 다 날 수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가 오지라요 이렇게 하면서 막 뭐라 눈치 쓰면 시누이가 또 한마디 해요. 오빠야, 아 걔는 좀 이상하다. 걔는 계속 걔라는 게 와, 한 번쯤은 내가 박살 내야 되겠다.
걔는.
네.
내가 그래서 한 번 마음 딱 먹고 고모 왜 자꾸 저한테 개라 개라 하세요? 어?
오.
너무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다 있는 데서 얘기해.
네, 시아버지도 있는 데서.
네네.
아버지도 한 번씩 개라 하는데 너무 기분 나쁜데 아버지는 봐줄게요. 아버지는 어르신이고 부모니까.
네네.
근데 고모는 왜 나한테 계속 오빠랑 살면 언니 아니냐고.
왜?
네.
언니라고 안 불러줘도 되니까 제발 개라는 표현 하지 말라 했더니 아니 아버지 뭐라 좀 얘기해봐요. 오빠야, 오빠야. 근데 그거 아니잖아. 그거 뭐 왜 그러는데? 뭐 하면서 억울하다는 듯이 얘기해서 여기 계신 분들 저 그렇게 함부로 대할 사람 아닙니다. 똑바로 하세요. 한 번만 더 개라고 하면 진짜 이거 진짜 술 이거 밥 다 뒤집어 없습니다 하니까 다들 이렇게 싹 이렇게 분위기가 딱 큰 거예요.
네.
근데 그러고 나서도 그게 뭐 된 줄 알았더니 그 다음에 또 이제 가끔씩은 언니라고 하기 어색한지 나이 차이가 많은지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 제가 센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도
너무 세지.
오늘 이혼까지라고 했어 안 했어?
혼날 것 같아, 혼날 것 같아.
나지막
마무리 되고 있었는데. 마무리 되고 있었는데.
혼날 것 같아.
아우, 저 말할 때 조마조마하더라.
그래가지고 결국은 일단 아직까지도 그 시누이하고의 어떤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도 그냥 그 경상도 말이 이게 뭐 들어보다 보니까 개하는
그리고 억양이 세서 또 그렇게
그게 그 아이라는 말의 준말이거든. 개가.
그 아이.
그 아이, 그 아이.
그래도 개라 그러면
아니요, 저도 시엄마한테 정말 시엄마가 정말 잘해줘요. 저 엄마보다 더 잘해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래도 불구하고 내 안에 생각해보니까 이 편견이라는 게 다른 사람이 나한테 줄 수도 있지만 내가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들도 분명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어떤 부분을 느꼈냐면요. 저희 시어머니가 아이랑 같이 놀다가 그 동요가 있었어요. 어릴 때 나온 막 흘러나오는 동요가 있었는데 제가 어릴 때 동요 한국에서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동요에 대해서는 잘 모르잖아요.
동요.
네.
근데 그걸 그러니까 시어머니를 막 이렇게 또 유치원 교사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동요 너무 잘 아세요. 근데 저는 이제 그냥 박수만 쳤어요. 그랬더니 엄마는 이런 거 몰라라고 하는데 거기 갑자기 확 확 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게 이제 막 근데 그게 몰라라는 게 그냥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일부러 무시하려고 하신 말씀인데.
예, 엄마는 이거 몰라.
그러니까 너무 신나다 보니
엄마는 모르지. 이렇게 막 이렇게 장난스럽게 애기한테 막 이렇게 한 건데 근데 제가 막 가슴이 확 철컹하는 거예요.
아라 씨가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 탈북민 가족이 하나 있는데 얘네도 재가를 하다 보니까 남편이 애 둘 데리고 오고 탈북민이 두 명 데리고 갔어요. 근데 그 두 명이 애기란 말이에요. 이제 후에 만나서 난 애기인데 이제 이렇게 팔팔팔팔 기는데 그래서 동요를 하는데 아빠는 꼬마고 아빠가 뭐 이렇게 한국 그런 걸 해주는데 아 탈북자 이 엄마는 꼬마 땅크 나간다.
그렇지.
우리 땅크 나간다.
꼬마 땅크 나간다.
쳐보시 달려 나간다. 막
거기 동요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쳐보셨다.
아니 그 북한의 동요인데 북한의 동요인데 우린 여만에서부터 그런 노래.
맞아요.
우리 엄마고 아빠고
그걸 몰라.
모르지.
그런 게 없어. 거기 노래는 없어요.
노래는 없어.
그때부터 주입이야 이제.
그러니까
꼬마 탱크
나 맞아.
그러니까 탱크다는 땅크라 그러지.
아 너무 웃긴다.
아빠가 데리고 온 아들이 중학생이었어요.
예.
중학생인데 딱 보더니 아빠 저 새엄마가 저 애기한테 꼬마 땅크 나가다 미국 놈을 쳐보시며 한다. 그랬더니 내비두라. 가만 놔두라 엄마식으로 키우게. 그러니까 애가 막 울다가도 꼬마 땅크 나간다. 막 땅! <laughs> 좋다고 막 율동을 하면서 배워주니까 저서 이렇게 웃어요 막.
네.
근데 안 하려고 해도 이게 이 본성처럼 막 나오는 거예요.
나와.
근데 저도 나와요. 저도 총창은 먼저 점점점.
맞아.
다시 들어볼게요. 정말? 하나, 둘, 셋, 넷.
총창은 먼저 발걸음 점점 이런
우리들은 위대한 장군의 정사. 이거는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이들.
이게 어렸을 때도 또 동요예요.
동요는
어릴 때부터 들었던 거거든요.
나오는
이게 나도 모르게 나와요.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도 이해가 된다. 너무 이제 몸에 배어 있어.
그럼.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겪으신 그 시행착오가 나중에 우리가 이제 통일이 되게 되면 그 북과 남쪽 사람들을 연결하는 통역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 그 경험들이에요,
너무 중요한 역할을.
내가 한국에 와서 단 진짜 외톨이로 와가지고 남편 하나 보고 여기서 이렇게 정도 붙이고 대한민국에 이제 정착해서 사는데 모든 그 어려운 상황 때마다 남편이 정말 나와서 나를 건져주고 손잡아 이끌어주고 이런 부분은 정말 나이는 어리지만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또 나를 위해서 또 적극적으로 또 다 기독교 집안이니까 우리 시누이로부터 우리 그 시어머니도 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지금 사업이 얼마큼 커지니까 그것도 도와주지 못해서 막 그러는 거 보면 정말 사랑 안에서 모든 것도 이해해주고 이러는 우리 남편한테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난 남편은 우리 오빠가 아니라 우리 아빠 같아요. 막. 네.
저는 집사람한테 이런 이야기를 항상 제가 좀 끊임없이 해주는데 당신이 죽고 나고 단 하루만 더 살고 갈게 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집사람은 제가 봤을 때 항상 어린애 같아요. 한국에 와서 살아가는 어린애. 그래서 당신 가는 마지막 모습을 내가 다 정리하고 내가 따라갈게.
이야, 정말 사랑이다.
부족하지만 항상 도와주겠고 당신 하는 일에 항상 응원의 박수를.
오, 따뜻해. 예. 조수아 씨도.
저는 진짜 시아버지 똥 묻은 팬티도 제가 빨아드리고 발도 씻어드리고 양말도 씻어주고 아버지한테는 정말 잘했어요.
부담되시겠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결혼을 오히려 아버지를 더 의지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때로는 이렇게 뭐 남편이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라 할지라도 조금은 이게 좀 전라도 사람들이 좀 살갑고 좀 친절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생에는 전라도 남자랑 결혼하지 않을까. 전라도 남자랑 결혼하지 않을까.
아름답게 마무리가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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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그래요.
여자 최홍림 씨 같은
다음 생이잖아. 다음 생. 이번 생은 이렇게 갈 거고 그래서.
긴장을 늦추지 않게 하시네.
네, 남편이 좀 너무 이렇게 힘들게 혼자 많이 외롭고 뭐 겉으로는 정말 이렇게 씩씩한 척 하지만 또 저도 여자잖아요.
괜찮아.
많이 마음도 여리고 많이 힘든데 조금만 더 내 마음 좀 이해해주고 그냥 좀 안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 너무 힘들어서.
네.
그래, 표현을 해야 돼.
예. 최석동 씨.
표현을 해야 돼.
예.
그럼 표현해야 돼.
야. 아니, 안아달라고 하셨는데 안아줬는데 왜?
아, 사랑합니다.
예, 그러면 그래 보여요. 그래 보여요.
남편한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남편한테.
그럼 남편 보고 해야지.
예. 야, 달달해.
아주 신혼이야.
다르네.
신혼이야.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나를 늘 품어줘서 고마워.
맨날 품어주고 있구나 병아리처럼.
내가 욱할 때가 너무 많은데 그럴 때도 다 맞춰줘서 고마워.
고해성사를.
오빠는 나의 최고의 배우자야.
30명이라고 했을 땐 좀 철렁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저여서 너무 감사했어요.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